왕이 신하들끼리 편가르기 싸움을 하면 어떻게 될까요? 나라가 혼란스러워지겠죠. 조선 영조가 겪은 상황이 바로 그랬습니다. 1718세기 조선은 노론, 소론으로 나뉜 세력이 서로 대립하며 정치가 마비됐어요. 영조는 이를 해결하기 위해 탕평책을 실시했습니다. 특정 당파에 힘을 몰아주지 않고 인재를 고루 등용하는 방식이었죠. 하지만 단순히 중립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당파 싸움을 조장하는 신하들은 엄격히 처벌했습니다. 그리고 군사개혁도 함께 단행했어요. 당시 수도 방어를 맡은 오군영이 비효율적으로 운영됐는데, 이를 정비해 훈련도감 중심으로 군대를 재조직하고 군제 운영을 효율적으로 개선했죠. 군사력 강화는 나중에 정조로 이어지는 안정적인 정국 운영의 토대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영조의 노력으로 당쟁이 완전히 사라졌을까요? 아쉽게도 그렇진 않았어요. 하지만 그의 개혁이 조선 후기 정치에 어떤 영향을 줬는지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죠.